둘, 셋. 네.
비롯한 우리 유천의 어, 귀한 기관장님, 단체장님들 다 오셨는데 어, 하여튼 우리 모두 우리들을 잘 모셔야 될까, 이걸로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어, 출생과의 전쟁을 치러야 되지 않겠나, 뭐 이런 마음으로, 아, 아니면 내가 읍에 나가서 가게라도 여는 창업을 할까, 어, 이런 고민이 그동안 대한민국의 이 행정은 이런 사람들을 위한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서 우리 예천군 행정에서도 정도가 돼요. 그래서 이런 청년 단체들의 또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그렇게 하면 기분 좋아요? 네. 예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모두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. 도연님. 젊은 사람 바로 앞에 애들 영아부터 유치원 또 모두 지금 이 청년 시기에는요, 가정을 꾸리나 안 꾸리나.
그리고 상호 발전을 응원하며 지역 발전에도 두 팔 걷고 앞장서고 결성할 가득한 오늘 유천면 청년회 발대식에 바쁘신 일정에도 시간 내어 참석해 주신.
라는 이렇게 감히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무엇을 단체를 가입을 하고 어, 무엇